시편 115편은 우상과 하나님을 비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는 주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오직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상 앞에 영광을 돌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하늘에 계신다는 말은 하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신다는 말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월성을 말하는 것인데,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말하고 우상 숭배자들은 하나님을 버리는데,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자들은 나무줄기나 돌멩이같이 우매하고 무능하고 거짓된 것입니다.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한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은 다 우상과 같은 어리석은 자들이다. 우상은 죽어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이나 감정이 없고 우상은 들고 다녀야 되는데 그것은 아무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그 허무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이 있으시고 귀가 있으시고 손이 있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보호하시고 다스리시고 그리고 함께 하시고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그 자체가 물질이든지 돈이든지 보이는 것든지 보이지 않는 것든지 그 모든 우상을 하나님은 배격하십니다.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하나님만 우리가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9절부터 18절까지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너희 도움이요 너희 방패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너희 도움이요 방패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너희 도움이요 방패가 된다. 도우시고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해 주시고 민족을 해방시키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래서 너희와 너희 자손 모두가 다 하나님의 복을 누려야 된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다. 그러므로 복을 주신 하나님을 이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송축하라. 할렐루야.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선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115편의 말씀을 통하여 우상은 다 헛된 것이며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모든 생명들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도움과 방패가 되고 하나님을 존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 있는 자들, 복된 자들이 되라고 했습니다. 늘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